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인탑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인탑스 오늘 바로 갭도 어마어마하게 띄운 다음부터 결국은 상한가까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이렇게 엄청나게 뻥튀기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1조가 안 됐네요. 지금 6,500억 정도. 자, 그래도 거래대금 상당히 많이 터졌고 상한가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우선 이런 인탑스 왜 올랐는지, 왜 올랐는지 알아보고 그 차트적인 수급 여기서 더욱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이유들 그리고 수급까지 한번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뭐 때문에 올랐는가 그 부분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셔야겠죠. 바로 다름 아닌 삼성전자에다가 보핏 시제품을 납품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다는 건데, 자, 우리가 로봇 테마가 앞으로 계속해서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건 모두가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러고 있는데 실제로 보핏에 대한 시제품을 제작해서 납품까지 완료했다. 그렇다면 시제품 납품이 완료됐으면 체계적으로 생산만 된다고 하면 바로 대중화 보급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보핏 같은 경우는요, 실제 많은 곳에서 지금 시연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인탑스에서 지금 나온 이런 보핏을 시제품 제작해가지고 납품한 소식인데, 자, 직접 이렇게 착용해가지고 걷고 있는 사람이 보입니다. 이렇게 허벅지에 둘러가지고 허리에 둘러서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들. 자, 이런 허벅지와 허리 쪽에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 허벅지하고 이 골반 사이에 있는 움직임을 조금 유연하게 기계적으로 힘을 주게 만듦으로써 무릎에 무리가 덜 가게 만들면서 쉽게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건데, 실제 인탑스를 가지고 산악보행까지 하는 영상들도 많거든요. 지금 이러한 삼성 웨어러블 로봇 보핏을 단순히 이야기가 아닌 시제품을 제작했다, 거기에 납품까지 시작했다. 즉 시제품이 제작되고 납품이 됐다면 앞으로는 생산만 제대로 된다고 하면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의 현실화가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는 거죠. 자, 정말 이제 우리가 SF 영화에서만 보는 그런 모습들이 현실에 나오고 있고, 특히나 이렇게 걸을 때 무릎에 무리를 덜 가게 만들어주는 이런 보핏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운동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무릎이 안 좋아서 운동 못 하시는 분들 많고 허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보핏을 이용해가지고 움직임 자체를 되게 활성화시킬 수 있으면 건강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겠고요. 또 건설 현장 어떻습니까? 건설 현장에서도 이런 무거운 짐들을 들 때도 보핏이 많이 이용될 거고, 산업 현장에 있어서의 생산성이 굉장히 증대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산업 현장에서 이런 생산성이 증대되면 바로 기업의 이윤 증가로 증대될 수밖에 없겠고, 지금 현재 인력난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여러 1차 산업 직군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앞으로 로봇 없이는 산업 자체가 돌아가지 않는 그러한 세계가 올 것 같아요. 그것도 엄청 빠른 시기 앞에요. 그죠? 그래서 상한가를 가게 된 것인데, 자, 차트적으로 어떻습니까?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갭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높이 띄우고 올라가줬단 말이죠. 시가총액 무려 6천억이 넘는데도 말이죠. 앞으로 인탑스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여기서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되느냐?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자리가 굉장히 높아요. 자리가 굉장히 높고 거래대금 빵빵이 터졌기 때문에 굉장히 상승에 있어서 신빙성 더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아쉽느냐? 바로 앞에 있는 거래대금, 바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가 조금 많이 부담스러워요. 왜? 지금 보면 이 갈색선이 1년선이고 이 점선이 2년선입니다. 즉 이 가운데 있는 갭을 메꾸러 한 번쯤 정리를 해주는 것이 앞으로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상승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뉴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갭을 띄워가지고 확 올라주긴 했지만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날아간다는 시나리오보다는 갭을 띄우고 날아간다 하더라도 빠질 때 오히려 그 빠진 다음부터의 두 번째 파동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수익이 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현상, 이러한 추세 즐기시면 되고 최대한 고점에서 높이 잘 파시면 될 것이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분명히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렇게 한번 상승할 때 어마어마한 상승 주니까 우리가 요 파동 한번 제대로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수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 분석도 같이 해봐야 될 텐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인탑스 수급입니다. 어떻습니까? 개인 쪽 창구에서 무려 50만 주나 긁어 모았어요. 그리고 외인 기관 쌍끌이 매도죠. 특히나 연기금 쪽에서 무려 30만 주나 팔아치웠다. 그죠? 자, 아무래도 연기금이라든가 외인들 같은 경우는 물량이 모아졌을 때 고점에서 빵 튀어진다면 알고리즘상에서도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물량이 나왔는데 중요한 건 이 많은 물량을 개인 쪽에서 받았다. 순수한 개인이 아닌 거죠. 세력이 개인 창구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앞으로 무조건 잘 지켜보셔야 되겠는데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 개인 쪽 물량을 반드시 외인 쪽에서 받아줄 거예요. 그래서 그 외인들이 이 물량을 싹 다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뉴스 붙이면서 올라가면서 두 번째 큰 파동 먹을 텐데요. 우리가 그런 타이밍들 잘 노려야 될 텐데 그런 가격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